전국에 계신 웽구님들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여의도 취재대행소 왱 스타디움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댓글로 농구에서도 자책골이 나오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는데요. 해설에는 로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날씨가 매우 선선한 가운데 가벼운 마음으로 취재에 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축구에서나 자책골을 들어봤지 농구에서는 자책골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의외로 농구에서도 자책골이 자주 나오는 것 같다. 유튜브에 농구 자책골이라고 치면 한국 프로농구에서 있었던 자책골 모음 영상이 나오는데 영상 길이가 무려 사 분 십 초다. 열다섯 개가 넘는 자책골 장면이 있는데 보통 리바운드 상황에서 치열한 경합을 벌이다 수비수의 손에 맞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다.
자책골이 있고요. 그 경기하다 보면 리바운드 싸움에서 순간적으로 수비자 손에 맞고 굴절돼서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런 경우 보통 자책골이 나오죠.
농구에서 리바운드란 골대를 향해 쏜 슛이 빗나가 림이나 백보드에 맞고 튕겨나온 볼을 다시 잡는 행위를 뜻하는데, 리바운드는 공격팀 입장에서는 또 한 번 공격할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경기의 승패를 판가름하는 중요한 요소다. 수비팀 입장에서도 공격팀의 공격을 끊어내고 다시 공격권을 가져와야 하니 이거 이거 슬램덩크에서 채치수가 강백호에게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고 괜히 말한 게 아니다. 그만큼 리바운드 상황에서 공격팀과 수비팀이 공을 잡기 위해 몸과 손이 뒤엉키는데 이때 수비수의 손에 맞고 굴절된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책골이 되는 것이다. 이런 상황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준 건 코리아 텐더와 에스케이 나이츠의 이천 년 경기였다. 당시 코리아 텐더의 수비수는 나이츠의 공격수가 던진 탭슛이 이렇게 튕겨나오자 가장 빠르게 점프를 했다. 하지만 수비수의 손에 맞은 공은 그대로 골대로 빨려 들어가 버렸다. 경기 종료 삼 초 전 동점 상황에서 승부를 가른 전설의 리바운드 자책골이었다. 축구에서는 자책골이 발생했을 때 수비수의 이름으로 골이 기록되는데 그렇다면 농구에서는 누구의 득점으로 기록되는 걸까?
그 맞은 사람이나 던진 사람이 아니라 그 팀 주장한테, 뛰고 있는 주장한테 득점이 올라갑니다.
농구에서는 자책골이 발생했을 때 그 공을 던진 선수도 그 공을 스친 수비수도 아닌 공격팀의 코트 안에 있는 주장에게 득점이 올라간다. 그렇다면 혹시 골대를 착각해서 삼 점 슛을 자책골로 넣으면 이것도 삼 점으로 점수가 인정될까?
자책골은 대신 삼 점은 없어요. 자기 골대로 착각해서 뭐 멀리서 던지더라도 삼 점은 없고 자책골 무조건 이 점이고,
국제 경기에서도 자책골 때문에 해프닝이 벌어진 적이 있었다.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남자 농구 필리핀과 카자흐스탄의 팔 강 리그 H조 경기에서 육십칠 대 육십오로 앞서 있었던 필리핀이 경기 종료 십일 초 전 일부러 자책골을 넣었다. 필리핀이 사 강으로 진출하려면 골 득실점 차가 구 점 이상 나야 하는데 십일 초 동안 구 점 이상 점수를 못 내기 때문에 자책골을 넣어 육십칠 대 육십칠로 점수를 만들어 연장전에서 큰 점수차를 내려는 전략이었다. 하지만 심판은 고의 자책골을 득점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국제 규정을 적용해 골을 무효 처리했다.
고의적으로 만약에 심판이 보기에 판단이 되면 그 부분은 이제 violation 처리가 됩니다. 규칙 위반으로 처리가 돼서 고의적이라고 생각되면 심판이 테크니컬 파울을 줄 수 있습니다.
고의적 자책골의 경우 스포츠맨십이나 페어플레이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이므로 테크니컬 파울을 받게 되는 것이다. 결국 당시 필리핀은 이 점 차로 승리했지만 득실차에 의해 팔 강 최하위로 탈락하게 되었다. 포기하면 그 순간이 바로 시합 종료이긴 하지만 그래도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전략을 짜는 건 글쎄 스타일도 구기고 최악의 선택은 아닐지.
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. 지금은 스타크래프트도 민속놀이가 될 수 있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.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.